이씨 시리즈의 그립감, 극한의 경량화를 위한 타공shell, 케이블 무게조차 경량화한 paracord 케이블, 이 모든 것이 한자리에. G wolves skoll은 피엠더블유 삼삼육공 optical 센서를 사용한 오른손잡이용 비대칭 마우스입니다. 세로 백이십오 밀리미터, 가로 육십팔 밀리미터, 높이 사십이 밀리미터, 무게 약 육십오 그램의 초경량 gaming 마우스입니다. 무광의 매트한 재질입니다. shell의 느낌은 상판과 사이드가 다릅니다. 상판의 경우 정확하게 우리 미술실 가면 있는 석고상 만졌을 때 그 느낌이고, 사이드는 플라스틱, 그냥 플라스틱이에요. 고무 그립은 없습니다. 상판은 기존에 그냥 매트하다고 했던 재질들보다도 더더욱 땀이 났을 시 쾌적하게 즐길 수 있어 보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타공 shell이기 때문에 사용 중 손에 땀이 났을 때는 바람이 통하는 것 또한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 구멍 너머의 세계에는 바로 내부 기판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마우스에 뭐가 얼마나 접촉한다고 이렇게 생각되긴 하지만 다한증 같은 유독 손에 땀이 많은 분들은 대부분 이런 구조에 불안감을 많이 갖습니다. 아무래도 땀 같은 수분이나 생활먼지들이 직접적으로 기판에 닿는다고 생각하면 썩 기분 좋은 상황은 아니죠. 우리 마우스 내부 기판은 waterproof입니다 라고 따로 명시가 되어 있지 않는 한 이 부분은 확실히 불안 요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케이블은 paracord 케이블로 상당히 가볍고 번지를 사용하지 않았을 경우에도 거슬림이 거의 없습니다. 일전에 리뷰했던 레이저 바이퍼의 케이블보다는 경도가 약하지만 글로리어스 오딘처럼 흐물거리지는 않아요. 옴론 스위치를 사용했고 키압은 로지텍사의 지 오공이, 지 구공삼 등과 유사하고 G 프로 유선보다는 강합니다. 키압이 강하진 않지만 반발력이 좋아서 구분감이 확실합니다. 나는 손가락 힘이 센데 misclick 나면 어떡하지? 하는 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진 제품에 한해서 유격은 없었습니다. 휠 스크롤의 느낌도 부드럽고 한 칸 한 칸의 구분은 확실해서 아주 좋아요. 다만 휠의 클릭 지점이 정중앙이 아니라 살짝 오른쪽에 있어서 이거 보이지? 이거 이거 약간 오른쪽으로 함몰되는 느낌이죠. 만일 게임을 하면서 휠 클릭을 검지로 하는 분들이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중지로 하는 분들이라면 불편함까지는 아닐지라도 약간의 이질감은 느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뽑기의 문제일 수도 있으니 참고만 하시고요. 사이드 버튼 또한 메인 버튼만큼 키감 자체는 좋습니다. 하지만 사이드 버튼인 만큼 클릭함에 있어서 편의성이 따라줘야 하는데 스콜의 사이드 버튼은 유저가 엄지손가락을 어디에 위치하고 마우스를 사용하는가에 따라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버튼과 손가락이 거의 뭐 서울 부산 맨키로 떨어져 있죠. 클릭을 위해서 내가 의식적으로 손가락을 이동해야 하는 정도의 거리입니다. 때문에 순간순간이 바쁜 에프피에스류의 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나름 치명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우스의 밑바닥에는 두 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뭐 이것까지 키감을 운운하는 건 의미 없지만 일단 누르는 느낌에서부터 아 이래야 대륙이지 하는 느낌이 옵니다. 그리고 심지어 두 개의 버튼 중에 하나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 이래야 대륙이지. 이 왼쪽에 있는 버튼이 디피아이 변환 버튼이고 오른쪽은 소프트웨어 상에서도 할당되어 있지 않은 버튼이니 무시하셔도 됩니다. 크으, 이래야 대륙이지. 마우스 피트는 총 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고 마우스의 가벼움과 시너지가 있어서 더욱 슬라이딩이 강하게 느껴지는 피트입니다. 그리고 피트의 크기가 작은 만큼 마우스 패드의 습도에 크게 지장을 받지 않는 편 같아요. 사이즈 스펙상으로도 감을 잡으신 분들이 있겠지만 조이기어의 이씨 원에이와 이씨 투에이의 딱 중간 사이즈입니다. 이거 이 대륙 친구들이 이게 잘 팔리는 거라니까 딱 아쉬움 없는 사이즈를 찾은 거지. 때문에 비대칭 마우스를 쓰시는 분들 안에서 이 마우스의 그립은 거의 불호가 존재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그립감입니다. 적당히 손 밑에 들어오고 적당히 등 있고 사이즈 캐주얼하고, 다만 너무 가벼운 걸 선호하지 않는 저로서는 사용하면서 아주 그냥 날아가는 느낌이 들어서 기대는 많이 했지만 실사용에서 내 손모가지에 실망을 한 케이스입니다. 빌드 퀄리티 면에서도 육만 원대에 구할 수 있는 마우스 치고는 상당합니다. 좌클릭 부분 아주 살짝 걸리긴 하는데 상판과의 이격도 전혀 존재하지 않고 이 정도면 우수하다고 생각됩니다. 오히려 십만 원이 넘는 마우스조차도 이런 퀄리티를 못 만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맘바 무선이 개새. 소프트웨어 상에서 키 설정, 디피아이 설정, 참고로 디피아이 설정은 백 단위로 가능하고 이 향놈의 거 이거 그냥 스크롤 움직이는 동안 숫자 안 바뀌어가지고 내가 옮기고 숫자 확인하고 그렇게 맞춰야 돼 아주 그냥. 이게 다른 마우스들처럼 저 디피아이 한 개만 쓸게요 몇 개만 쓸게요 하는 설정이 안 됩니다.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절대 misclick의 여지가 없는 위치에 디피아이 변환 버튼이 있기 때문에 그냥 본인이 쓰고 싶은 디피아이를 맞춰놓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나처럼 디피아이를 다 통일하던가. 그리고 매크로와 알지비 설정이 가능합니다. 해외 직구를 통해 구입해야 하는 마우스이지만 가격 대비해서 빌드 퀄리티, 기능, 패키지 구성면에서 상당히 우수한 편에 속하는 마우스라고 생각됩니다. 여분의 paracord 케이블이랑 마우스 피트까지 들어있으면 뭐 말 다 했지 뭐. 다만 타공 마우스이기 때문에 승질머리가 더러우신 분이나 악력이 좋은 분들은 주의를 기울여 주시고요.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 Fuck you!